안녕하세요. 몽땅부동산 정진숙입니다. 얼마 전에, 어제였죠? 8월 17일 날 세종시 4-1생활권 리슈빌 더반의 임대아파트가 분양을 했습니다. 임대아파트입니다. 8년 후에 분양전환이 되기로 돼 있는 아파트이고요. 분양전환이 된다고 해서 임차인의 제재사항과 우선 먼저 분양을 받을 건지에 대해 물어보고 이렇게 분양을 해서 일부분들이 확정 분양가도 아니고 그 다음에 임차인한테 무조건 준다는 보장도 없는데 하면서 댓글을 다시는 분이 있는가 하면 또 반대로요. 보이시죠? 59A가 총 49세대 중에 청년특공이 49세대가 배정이 됐는데요. H1블록이 접수 건수가 1226건이고요. 특별공급은 70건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59C 청년이 35건, 6세대 중에 35건이 들어가 있고요. 59D는 10세대 중에 135건이 들어가 있으니까 생각보다 10세대니까 많은 세대, 49세대니까 1226세대 조금 넓고 큰 평형대로 해서 지금 접수가 된 게 눈에 보이실 겁니다. 그 다음에 F도 그렇고 지금 강권이 59 타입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많이 청년들 해서 특공으로 해서 많이 세팅이 됐고, 그 다음에 지금 눈여겨볼 게 일반 공급이 있을 때 25평형이 454세대, 84B타입 32평형이 954세대, 그 다음에 C타입이 8세대인데 291세대고요. 84D타입이요. 11세대 공급을 하는데 556세대, 그 다음에 일반 공급 84E 타입이 2명이 공급을 하는데 206세대 해가지고 청약 경쟁률이, 이건 H2블럭인데요. H2블럭의 84A 타입의 공급 물량이 69세대, 가장 많은 세대가 공급을 했는데 청약 신청자가 1468명이 신청을 해서 21.28제곱, 21.28대 1의 경쟁률이 지금 나왔고요. 그 다음에 74G 같은 경우도 15세대 공급을 하는데 164세대가 신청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84B가 28세대가 공급을 하는데 192세대가 공급을 해서 미분양, 임대 아파트 8년 있다가 분양 전환이 되는 임대 아파트인데도요, 이렇게 청약 경쟁률이 굉장히 높게 세팅이 됐습니다. 그리고 59 같은 경우는 청년특공으로 잡힌 것들이 좀 많았고요. 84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일반 공급 물량이 좀 많았는데 일반 공급 물량을 보셨을 때 84E 타입이 12세대 공급하는데 611세대가 공급 신청을 했고요. F 같은 경우는 15세대 공급을 하는데 305세대가 신청을 했고요.
G타입 같은 경우는 10세대가 공급을 하는데 360세대가 공급을 했습니다. 무주택 세대원이거나 세대 구성원이 청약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무주택자만 청약이 가능한 이렇게 접수자분들이 신청을 했고요. 임대 아파트입니다. 임대 아파트가 세종은요 많이 분양을 했습니다. 이렇게 민간 임대 아파트가 공급을 했고 공급 일정에 맞춰서 제대로 청약을 해주었고 공급을 해줬고 분양 가격이 물론 세팅이 안 돼 있던 지역도 있었는데 이 세팅 안 돼 있던 지역은 세종시청과 같이 건설사들이 협의를 하고 입주민들과 같이 협의를 해서 적정 가격으로 분양을 했어요. 그런데 앞으로 그러니까 그전에는 어떻게 분양을 했냐면 분양 당시에 분양 가격을 적용을 했습니다. 예를 들자면 디아트 이제 4-1 생활권의 계룡 디어반이 오늘 8월 달에 분양을 했잖아요. 그럼 8월에 최근에 분양을 했던 분양 가격이 있어요. 엘리프 세종 같은 경우 4억 5천, 4억 7천, 84 기준으로 봤을 때 그렇게 분양을 했듯이 기존의 임대 아파트들이 분양 전환 될 때는 분양하는 당시에 분양 시세를 적용을 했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건축 가격이라든가 토지 가격이라든가 그게 다 그 전에 분양을 했고 공공입니다. 공공이다 보니까 나라를 위해서 집 없는 서민들을 위해서 임대 동안에 오래 살다가 8년 동안에 돈을 많이 모아서 분양전환 할 때 내 집으로 만들 수 있는 발판과 기회를 만들어준다는 의미가 크기 때문에 가격을 그렇게 분양을 했는데 얘는 얼마에 분양할지는 아직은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제 세종에서는 그 분양 전환할 때의 분양 전환 룰이라든가 그런 가격이 어느 정도는 룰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특별하게 임차인의 결격 사유가 있지 않은 한 분양 전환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좀 해보고요. 특이하게 대전과 세종의 차이가 좀 있더라고요. 대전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접수를 하는데 미분양이 나요. 근데 세종은 이렇게 접수를 해도 전국에서 다 들어오서 분양 전환을 받고자 청약 신청 이렇게 경쟁률이 높게 나오거든요. 이유가 뭔지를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보십시오. 저희 같은 경우도 저희 아이가 만약에 청년이고 소득이 없고 그 대신에 이제 무주택이라고 하면은 저도 이렇게 임대아파트 분양 신청을 할 겁니다. 신청을 해줘가지고요. 8년 동안에 열심히 이제 직장은 다닐 거 아니에요. 대학생이 지나기 때문에 직장을 해서 자리를 잡고 하면 얘 분양전환 될 때 분양전환을 돼서 분양전환 돼서 8년간 거주를 하게 되면 바로 분양전환 된 다음에 주택을 소유권 이전 등기를 완료하고 바로 매도를 해도 양도세가 비과세가 되거든요. 그런 혜택을 갖고서 이렇게 발판을 삼아서 이런 발판을 삼아서 이걸 가지고서 차후에 더 입지 좋은데 아니면 내가 원하는 지역에 이렇게 청약을, 주택을 매수해서 들어가라고 하고 싶거든요. 그런 논리로 좀 재테크 차원으로 이렇게 보신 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청약에 도전을 했고요. 확정 분양가가 아니고 분양주가 임차인한테 무조건 우선 분양을 안 해준다, 이런 무선 분양을 해준다는 문구가 없다는 이유만으로도 이제 이렇게 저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참 많았는데, 확정 분양가로 하거나 분양자로 이렇게 지정을 해서 하겠다고 하면 건설사들이 분양전환 하는데 조금 힘들고 이런 상황이 여러 가지 상황이 좀 잡혔었어요. 그러다 보니 이제 건설사들이든가 시청이라든가 시행사들이 뭔가를 조금씩 빨리빨리 전환을 하고 임대를 많이 끌고 가보자 좋을 일 없거든요. 8년 후에 분양전환 해주겠다고 하면 어떤 건설사도 건설사 이미지가 있고요. 가격이 높게 형성이 된다고 하면 요즘 사람들이 똑똑하기 때문에 그걸 그냥 받아들이지 않거든요. 그러다 보니 적정선에서 적당하게 어느 정도 협의와 타협이 되면서 분양전환이 되는 걸 세종시 분들은 너무나 많이 봐왔기 때문에 이렇게 신청이 많이 됐고요. 기타 지역에서도 거주하시던 분들이 그렇게 많은 상황들을 만들어 봤기 때문에 이렇게 신청을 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4-1생활권 같은 경우는요. 아무래도 이제 천뷰도 괜찮고요. BRT도 가깝고 대형 연구시설도 가깝고 그 다음에 세종테크밸리라는 각종 이제 회사들도 많이 들어와 있고요. 여기 사생활권에서 바로 넘어가면 국회 분원지인 경우도 국회 분원이 들어오는 지역다도 근접거리가 있다고 보니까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입지적인 부분에서 일반 청약에서 도전하시기 어려우신 분들이 무주택이신 분들이 이렇게 청약 신청을 하신 것 같습니다. 추첨입니다. 추첨이다 보니 무조건 청약이 당첨이 잘 되시기를 좀 기원을 드리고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청약을 했다는 거는 내가 보는 시선이 어떻게 보이는 거고요. 부동산 투자라든가 다양한 부분에서 제가 한마디 드리고 싶은 거는요. 내가 공부한 만큼 아는 만큼 보인다는 거를 한 번쯤은 좀 생각해 보시고서 이렇게 조금 뭐랄까 내가 공부하는 방향과 이런 것들의 틀을 좀 넓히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경험과 이렇게 분양전환되는 아파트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다 청약에 신청에 도전했으실 거고, 그냥 무조건 뭐가 숫자 그게 정확하게 확실하게 뭔가 딱딱딱딱딱 공고문에 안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안 들어가 있는 것들은 또 무조건 안 돼, 이렇게 조금 반감을 사시는 분들도 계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문의가 있었고 그걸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항의하신 분들도 계셨고 이렇게 문의가 좀 있었는데, 문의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84 같은 경우는 지금 세대수가 높은 것들은 청약 경쟁률이 굉장히 높게 나왔거든요. 이거는 어떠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를 잘 생각을 좀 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어떤 분야이든 부동산을 통함해서 모든 분야이든요, 아는 만큼 보이고요, 아는 만큼 행동하고요, 아는 만큼 내가 움직인다는 거를 제가 어느 순간 깨닫게 됐습니다. 그러니 열심히 공부도 하시고요. 전문가들도 많이 찾아가셔서 상담도 하시고 부동산이든 주식이든 재테크에 관련된 것들을 열심히 노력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 하시면 내가 이것만 알면 이것만 보이거든요. 그렇게 하시지 마시고 이 보이는 그릇에 시선을 조금 더 키우셔가지고서 다양한 분야의 부동산 투자가 있다는 것도 좀 생각을 해보시고 이렇게 도전 좀 해보시고 많은 분야를 조금 섭렵을 해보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제 채널에는요, 다양한 재테크 관련된 사항과 세종시 관련된 사항, 그 다음에 대전, 청주 인근에는 충청권에 관련된 사항 모든 것들을 다양하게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요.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열심히 재테크라든가 다양한 것들 공부를 하셔가지고서 많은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즐겁고 편안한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몽땅 부동산의 정진숙이었습니다.